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화려한 조명 아래서 모두에게 웃음을 선사하던 한 예능인의 뒤편에 드리워진 짙은 그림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개그우먼이자 만능 엔터테이너로 사랑받았던 박나래 씨의 이야기입니다. 최근 연예계는 물론이고 온 국민을 경악하게 만든 기사가 하나 터져 나왔습니다. 이른바 박나래 나비약 논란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건강 문제를 넘어 불법 진료와 대리 처방이라는 법적 금기선을 건드렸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걷잡을 수 없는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는 그동안 수많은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며 대중과 친밀하게 소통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 친근함 뒤에 가려진 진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태로웠습니다. 그녀가 비의료인으로 알려진 지인을 통해 불법 진료를 받고 일명 나비약이라 불리는 다이어트 약을 처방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대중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우리가 TV를 통해 보았던 그녀의 활기찬 모습이 혹시 약물에 의존한 결과는 아니었는지 의구심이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논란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단순히 연예계 가십으로 치부하기에는 사안의 심각성이 매우 컸습니다. 현직 의료계 전문의들 사이에서도 이번 사안을 두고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 그중 한 내과 전문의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이 약의 위험성을 직접 폭로하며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알렸습니다. 그가 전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약물의 어두운 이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 사태는 단순히 약물 논란에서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전 매니저들과의 노동 환경 갈등과 직장 내 괴롭힘 의혹까지 겹치면서 박나래라는 브랜드 자체가 흔들리는 초유의 사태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매니저들이 폭로한 구체적인 정황들은 대중이 알고 있던 박나래 씨의 이미지와는 너무나도 거리가 멀어 사람들을 더욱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차량이라는 폐쇄된 공간에서 벌어진 일들이 세상 밖으로 나오며 이제 이 싸움은 수십억을 넘어 수백억 원대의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법적 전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정상에 서 있던 그녀가 왜 이런 위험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그 내막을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면 애매해 보였던 조각들이 하나로 모였을 때 드러나는 불편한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대중은 그녀가 내놓을 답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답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 그녀의 연예계 생명은 물론 그녀가 쌓아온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번 사태가 단순히 연예계의 가십을 넘어 사회적 파장으로 번진 결정적인 계기는 현직 의사의 용기 있는 고백이었습니다. 한 현직 내과 전문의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유명 연예인의 다이어트 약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리며 박나래 씨를 둘러싼 논란과 그 중심에 있는 나비약의 실체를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이 의사의 발언이 대중에게 커다란 울림을 준 이유는 단순히 전문가로서의 경고에 그치지 않고 본인이 직접 겪은 처절한 경험담을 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과거 체중이 많이 나갔던 시절 이 나비약을 처방받아 직접 복용한 적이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의사가 자신의 몸을 생체 실험하듯 사용하며 겪은 이 고백은 영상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엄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약의 효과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복용 후 20kg 가까이 체중이 빠졌으며 식욕이 억제되고 대사량이 올라가는 느낌이 분명해 효과 면에서는 너무나도 탁월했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연예인들이 왜 이 약의 유혹에 빠지는지 충분히 이해가 간다는 말도 덧붙였지요. 하지만 진정한 공포는 그 이후에 찾아왔습니다. 의사는 이 약에 숨겨진 치명적인 부작용을 조목조목 짚었습니다. 약을 먹는 동안 심장이 터질 듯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비오듯 쏟아졌으며 밤에는 전혀 잠을 이룰 수 없었다고 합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정신적인 각성 상태였습니다. 약을 복용하는 동안에는 하루에 겨우 두세 시간만 자도 피곤함을 전혀 느끼지 못할 정도로 뇌가 비정상적인 흥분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이를 두고 항상 각성된 상태였다고 표현했습니다. 문제는 약을 끊었을 때 나타나는 금단 증상이었습니다. 약을 중단하자마자 몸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피로감이 몰려왔고 중독성이 워낙 강해 스스로 의지만으로는 끊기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의사는 이 약의 주성분인 펜터민에 대해 충격적인 정의를 내렸습니다. 펜터민은 구조적으로 불법 약물과 거의 동일하며 마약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의학적 지식을 가진 전문가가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내린 이 결론은 박나래 씨가 복용했다는 의혹을 받는 약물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 전문의는 결국 자신은 더 이상 다이어트 진료를 하지 않는다고 선언했습니다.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환자들이 약에 의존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 독이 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확산되면서 네티즌들은 단순히 살을 빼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마약류에 손을 댄 것과 다름없다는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효과가 좋다는 말이 오히려 더 무섭게 들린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박나래 씨가 처방받았다는 이 나비약은 엄연히 마약류 관리법에 따라 엄격하게 통제되어야 하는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비의료인 지인을 통해 불법적인 경로로 이 약에 손을 댔다면 이는 단순한 다이어트 실패의 문제가 아니라 명백한 법적 처벌 대상이 됩니다. 전문가가 직접 겪은 환각과 각성, 그리고 중독의 위험성을 알면서도 과연 그녀는 이 선택을 한 것일까요? 의사가 폭로한 이 펜터민의 공포는 이제 박나래 씨라는 개인을 넘어 연예계 전반에 퍼진 약물 오남용의 실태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화면을 통해 보았던 그녀의 넘치는 에너지와 지치지 않는 텐션이 혹시 이 각성제와 같은 약물의 힘은 아니었을까 하는 의구심은 이제 확신에 가까운 불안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의사의 고백은 단순히 약의 위험성을 알리는 것을 넘어 대중이 신뢰했던 연예인의 도덕적 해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이 개인의 일탈을 넘어 사법기관의 본격적인 수사 대상으로 전환된 것은 그 배후에 도살인 불법 처방의 거미줄 같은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현재 방송인 박나래 씨와 그녀의 지인이자 비의료인으로 알려진 이 모 씨를 상대로 관리 대상 의약품을 무단으로 처방받았다는 혐의에 대해 집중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의료법상 처방 권한이 없는 인물을 통해 마약류로 분류되는 향정신성 의약품을 손에 넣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타인의 명의가 도용되었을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 당국이 공개한 비밀스러운 기록들은 우리 사회에 얼마나 깊숙이 불법 처방이 뿌리 내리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와 건강보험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타인의 명의를 빌리거나 도용하여 향정신성 의약품을 처방받은 사례는 지난해 5월부터 올해 11월까지만 해도 무려 742건에 달합니다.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동안 적발된 인원만 4명에 이르며 이는 건강보험 본인 확인 의무화 제도가 시행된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특히 이번 박나래 씨 사건에서 주목할 점은 이른바 임모 씨 혹은 이모 씨로 불리는 인물의 정체와 행적입니다. 법조계와 지인들 사이에서 돌고 있는 풍문에 따르면 이 인물은 한두 명도 아닌 여러 명의 주민등록번호를 번갈아 사용하며 약물을 처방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를 뒷받침하는 지인 간의 녹취 기록이 존재한다는 구체적인 제보까지 흘러나오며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로서는 확인되지 않은 주장에 불과하지만 만약 이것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이는 단순한 대리 처방을 넘어 조직적인 명예 도용 범죄로 비화될 수 있는 중대 사안입니다. 이러한 불법 처방의 온상은 비단 어전을의 일이 아닙니다. 앞서 전 프로야구 선수 오재원 씨가 지인을 통해 수년간 수면 관련 의약품을 대리 처방받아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배우 유아인 씨 역시 가족 명의를 도용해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처럼 유명 인사들이 법의 망을 피해 타인의 이름을 빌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본인 명의로는 더 이상 처방받을 수 없을 만큼 과도하게 약물에 의존하고 있거나 자신의 복용 사실을 철저히 숨기기 위해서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두고 의약품 관리 체계의 허점을 교묘히 파고든 인식 전반의 부재라고 지적합니다. 신분증 확인 절차가 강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이나 지인이라는 밀접한 관계를 이용한 대리 수령이나 온라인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한 불법 유통은 오히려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식약처가 적발한 불법 판매 알선 게시물은 올해 11월까지 무려 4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박나래 씨를 둘러싼 이번 의혹 역시 이 거대한 불법 처방의 흐름 속에 맞닿아 있습니다. 단순히 살을 빼고 싶어서 혹은 피곤을 잊고 싶어서라는 변명은 마약류 관리법이라는 엄중한 법의 잣대 앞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대중은 묻고 있습니다. 왜 그녀는 정상적인 병원 진료가 아닌 비의료인 지인을 통한 은밀한 경로를 선택했어야만 했는지를 말입니다. 70여 건이 넘는 불법 처방의 기록들 속에 그녀의 이름 혹은 그녀 지인의 이름이 어떻게 새겨져 있을지 경찰의 수사 결과에 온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약물 논란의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박나래 씨를 향한 또 다른 폭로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녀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발이 되어 주었던 전 매니저들의 절규입니다. 전 매니저들이 노동청에 제출한 진정서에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구체적이고 참담한 상황 묘사가 담겨 있어 대중을 다시 한번 경악케 했습니다. 이들은 박나래 씨와 함께 보낸 시간이 단순히 업무의 연속이 아니라 피할 수 없는 고통의 순간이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진정서에 담긴 핵심적인 내용은 차량이라는 특수한 공간에서 벌어진 일들입니다. 매니저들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앉아 업무를 수행해야 하는 입장이었으며 차량이라는 폐쇄적인 공간 특성상 박나래 씨로부터 발생하는 원치 않는 상황을 시각적, 청각적으로 인지할 수밖에 없었다고 토로했습니다. 자리를 피하거나 상황을 모면할 수 없는 물리적 한계 속에서 이들은 정신적 고통을 고스란히 감내해야 했던 것입니다. 한 법률 전문가는 이 사안을 매우 엄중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차량 역시 엄연한 업무 공간으로 볼 수 있으며 그 안에서 벌어진 부적절한 행위들은 사생활의 영역을 넘어 직장 내 괴롭힘으로 판단될 여지가 충분하다는 분석입니다. 특히 매니저들이 원치 않는 상황에 강제적으로 노출되었다는 점은 위계관계에 의한 노동 환경 악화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예인 개인의 성격 문제를 넘어 명백한 노동법 위반 의혹으로 번지고 있는 지점입니다. 사람들을 더욱 화나게 만든 것은 이러한 갈등이 이미 오래전부터 쌓여온 결과라는 점입니다. 전 매니저들과의 분쟁은 단순히 한두 번의 말다툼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노동 환경 업무 범위에 대한 해석, 그리고 관계의 위계 속에서 발생한 구조적인 충돌이었습니다. 이들은 박나래 씨가 화면에서 보여준 배려심 깊고 의리 있는 모습과는 상반된 이면이 있었다고 주장하며 법의 심판을 통해서라도 자신들의 억울함을 풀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로가 이어지자 대중의 시선은 급격히 냉담해졌습니다. 사람을 수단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냐는 비판부터 차 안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매니저들이 이토록 분노하느냐는 의문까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박나래 씨 측은 이에 대해 고소와 맞고소로 대응하며 법적 공방을 예고했지만 이미 대중의 마음속에는 그녀의 인간성에 대한 커다란 신뢰의 금이 가버렸습니다. 웃음을 주는 직업을 가졌음에도 정작 가장 가까운 직원들에게는 눈물을 흘리게 했다는 이 역설적인 상황은 박나래 씨가 쌓아온 공든탑을 뿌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차량이라는 좁은 감옥 안에서 매니저들이 느껴야 했던 압박감과 수치심 그리고 그들이 제출한 진정서에 담긴 진실의 무게는 이제 법정을 넘어 대중의 엄중한 심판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과연 그녀는 이들의 눈물 섞인 증언 앞에 어떤 진실된 태도를 보일 수 있을까요? 단순히 여론의 비판을 받는 수준을 넘어 박나래 씨의 자산과 직결된 실질적인 법적 제재가 시작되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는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최근 박나래 씨의 부동산에 대한 가압류 절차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가압류 절차 자체가 곧바로 유죄를 확정짓는 판결은 아니지만 법원이 채권자의 주장에 일리가 있다고 판단하여 채무자의 재산권을 임시로 묶어둘 필요성을 인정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무겁습니다. 말로만 오가던 싸움이 이제는 실제 재산권이 묶이는 법적 리스크로 가시화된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법조계 관계자들은 박나래 씨가 입게 될 경제적 타격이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만약 현재 진행 중인 전 매니저들과의 분쟁에서 직장 내 괴롭힘이나 노동법 위반 행위가 법원에서 인정될 경우 형사처벌 그 자체보다 이미지 손상으로 인한 부수적인 손실이 훨씬 치명적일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가장 먼저 거론되는 것이 광고 계약 위약금입니다. 대중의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광고 모델의 경우 논란으로 인해 브랜드 이미지가 훼손되면 계약금의 수배에 달하는 위약금을 물어내야 하는 조항이 포함되는 것이 통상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현재 출연 중인 수많은 프로그램에서의 하차와 이미 촬영을 마친 콘텐츠들의 폐기 가능성까지 고려하면 그 손실액은 최소 수십억에서 최대 수백억 원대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박나래 씨가 수십 년간 쌓아올린 경제적 토대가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그녀의 법률 대리인이라면 소송을 통해 끝까지 시시비비를 가리기보다 오히려 합의를 우선적으로 고려했을 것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황은 긴박합니다. 논란이 길어질수록 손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브랜드 가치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 국세청 조사 과정에서 불거졌던 세무 관련 논란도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당시 추징객이 예상보다 적게 나왔다는 보도와 함께 일각에서는 특혜 의혹까지 제기된 바 있어 대중의 시선은 더욱 차갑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었다 하더라도 대중은 왜 항상 설명이 부족하고 결과가 깔끔하지 않느냐는 불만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앙금은 결국 그녀의 방송 복귀와 활동 재개에 거대한 장벽이 될 것입니다.
결국 지금 박나래 씨 앞에 놓인 계산기는 단순히 얼마를 잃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이 쌓아온 모든 커리어를 지켜낼 수 있느냐, 아니면 이대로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하느냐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부동산 가압류로 시작된 이 실체적인 압박은 그녀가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가장 혹독한 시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대중은 그녀가 이 수백억 원의 손실 가능성 앞에서 어떤 결단을 내릴지, 그리고 무너져가는 자신의 성을 어떻게 방어할지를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수많은 의혹이 쏟아지는 가운데 대중을 가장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은 박나래 씨 측의 일관성 없는 대응 방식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사건의 사실 여부를 떠나 그녀가 보여주는 태도의 차이에 주목하며 서서히 지쳐가고 있습니다. 전 매니저들과의 분쟁에서는 즉각적인 고소와 맞고소, 그리고 날선 반박 입장문을 발표하며 법으로 끝까지 가겠다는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자신은 억울하며 이 다툼의 대상을 법정에서 가려내겠다는 의지였지요. 하지만 정작 대중이 더 큰 충격을 받았던 비의료인 지인을 통한 나비약 불법 처방 의혹과 명예 도용 의혹에 대해서는 이상하리만치 침묵을 유지하거나 모호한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묻고 있습니다. 왜 한쪽 사안에는 칼날 같은 대응을 하면서 더 공적인 책임이 따르는 약물 관련 사안에서는 같은 방식의 투명한 해명을 보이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응의 온도 차이는 대중에게 선택적 해명이라는 인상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더욱이 자숙을 선언한 이후에도 동료 연예인의 SNS 게시물에 눌렀던 좋아요 표시가 취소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기사화되면서 논란은 엉뚱한 방향으로 튀었습니다. 물론 이는 누군가에게는 사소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동료를 축하하는 마음이었을 수도 있지요. 하지만 대중이 분노하는 핵심은 좋아요 그 자체가 아니라 자숙이라는 단어가 가진 무게감입니다. 자숙은 법적 절차가 아니라 대중과의 암묵적인 약속이자 잠시 물러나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겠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착된 작은 흔적들은 대중으로 하여금 그녀가 정말로 이 사태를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의구심을 갖게 만듭니다. 사건 하나하나를 떼어놓고 보면 법적으로 다퉈볼 여지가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논란이 한데 모였을 때 대중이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분노를 넘어선 불쾌함입니다.
왜 항상 설명은 부족하고 결과는 애매하며 의문은 해소되지 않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피로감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하나하나의 법리를 따지기보다 느낌으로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깔끔하지 않다, 계속 불편하다는 인식이 굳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설명이 없으면 상상은 자라나기 마련입니다. 차량에 함께 있었던 인물이 누구인지, 왜 특정 부분은 끝내 명확히 밝히지 않는지에 대한 공백이 길어질수록 대중의 신뢰는 빠르게 마르고 있습니다. 지금 박나래 씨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변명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질문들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일관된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대중은 이제 그녀의 입이 아닌 그녀가 이 시간을 견디고 책임지려 하는 진정성 있는 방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신뢰라는 유리그릇은 깨질 때 소리가 나지 않지만 한번 금이 가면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돌아가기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긴 이야기의 끝에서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과연 박나래 씨가 다시 대중 앞에 서서 예전처럼 웃음을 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현재 박나래 씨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은 단순한 분노를 넘어 망설임과 깊은 회의감에 빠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당장 법적인 결론을 내놓으라고 재촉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녀가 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어떻게 견뎌내고 있으며 어디까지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려 하는지 그 태도를 지켜보고 있을 뿐입니다. 자숙이라는 단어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것은 대중의 시야에서 잠시 사라지는 물리적인 은둔이 아니라 자신의 과오로 인해 상처받은 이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아 올리는 고통스러운 성찰의 과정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논란이 산적한 상황에서 포착된 사소한 흔적들이나 일관성 없는 대응은 대중으로 하여금 그녀가 상황의 심각성을 진정으로 인지하고 있는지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신뢰는 무너질 때 소리가 크지 않지만 한번 예전 같지 않다는 인식이 시작되면 그것을 회복하는 데는 수십 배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박나래 씨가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해서는 법적 승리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을 믿어주었던 팬들과 동료들, 그리고 그녀의 그림자로서 헌신했던 이들에게 보여줄 진심 어린 정리된 태도입니다. 말의 내용보다 말하는 방식, 그리고 회피하려는지 아니면 정면으로 마주하려는지에 대한 태도가 앞으로의 결말을 결정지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론은 아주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기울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마지막 문장은 아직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 문장은 자극적인 기사나 비난 섞인 댓글이 아니라 박나래 씨 본인이 선택한 행동과 책임지는 자세로 완성될 것입니다. 수백억 원의 경제적 손실보다 더 무서운 것은 대중의 마음속에서 영원히 퇴장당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녀는 이 거센 파도를 막아내고 진정한 반성을 통해 다시 웃음의 무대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대중은 차가운 침묵 속에서 그녀가 써 내려갈 마지막 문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